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 새로운 하수인.
따이 따이 따이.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
희생의 제단 못 뽑으면 어떡함? 몰라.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좋습니다.
못 뽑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올려보자.
제대로 해보자고요.
거북거북 거북거북 거북거북.
잘하셨어요. 좋습니다. 제대로 해보자고요.
아, 씨.
선장님의 복수를 하겠습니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사랑의 멜로디.
비밀이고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나도! 아.
좋습니다. 제대로 해보자고요.
오오오오, 아씨, 아, 맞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가보자, 제발, 가보자. 한 번만, 제발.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겼어? 이겼네. 이겼어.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슛! 부다다다다다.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바다 깊은 곳으로!
다들 모였군.
악력이 느껴지나?
다들 모였군.
바다 깊은 곳으로!
사랑의 멜로디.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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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이. 해야게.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주입니다.
아무튼 난 터뜨리. 여긴 출입 금지야. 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저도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는 말은 다 믿어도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모였군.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서쪽 맞겠지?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사랑의 멜로디.
수 있을 거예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바다 깊은 곳으로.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내 지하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 드러스트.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다들 모였군.
선장님의 복수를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사랑의 멜.
다들 모였군. 고향에서 참 먼 곳까지 왔군.
야씨! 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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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메. 오, 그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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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나마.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
드러스트가 하는 말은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다들 모였군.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여긴 출입 금지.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야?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내 제한 금지.
내보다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반짝이만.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낭비야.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출입 금지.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드러스트가 하는 말은 다 믿어도 돼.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대체 무슨 일이야?
대체 무슨 일이야? 죽은 기계는 못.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주 전략 조심하세요.
야스. 야스.
소질이 있으시군요.
내 이름은 애벌레. 어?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해벌레라뇨. 어감이 좀 이상한데?
대체 무슨 일이야? 대체 무슨 일이야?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이쪽이 서쪽 맞겠지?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죽을 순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넌 잘릴 거야.
이제 10일밖에 안 남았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어울리는 왕관이다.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대체 무슨 일이야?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야, 다들 긴장이 되는데요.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엄. 엄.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선장님의 복수를 하겠습니다. 여기 출입 금지야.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 이쪽이 서쪽 맞겠지? 내 참 그 무슨 일이야?
내 모자의 골.
다들 모여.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저긴 왜 이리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What? 이게 이제 와서 따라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게 억지를 부린다고. 억지를 부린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 와중에 스텝 멀록이 안 먹고 딴 게 먹었네.